안녕하세요. 곰튼튼TV입니다. 오늘은 7월 1일 날짜에 패치된 일반 변경사항과 아이템 신규 추가와 스킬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ESC를 눌러서 엔터로 빠른 종료가 가능하게 되었는데요. ESC를 누르고 엔터를 치시면 바로 종료가 됩니다. 그리고 소켓을 뚫을 수 있는 라말드니의 선물이 drop률이 조정되어서 지옥 액트 3 이상에서 조금 더 drop이 잘 되게 되었습니다. 시련 지도 변경에 대한 내역은 지난번에 안내해 드렸는데요. 시련 지도 변경 25개에 대한 것은 시련 포탈 변경사항 이 영상을 체크하시면 되고, 호라드릭 리프트에 대한 변경과 새로운 지도가 생긴 거는 이 영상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역 일정은 이제 블리자드 일정과 동일하게 변경됩니다. 그 다음 수정사항입니다. 협박, 망각, 진노에 대한 설명이 수정되었습니다. 그 다음 블러드팩의 사슬 파괴자 내용이 수정되었습니다. 세 번째 모드 info에 보시면 이제 100만 K당 모든 스킬 1이 추가되는 것이 원래는 기존에 적용이 제대로 되지 않았는데 이제는 적용이 되게끔 수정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오의 야수마스터리 passive가 정상 작동됩니다. 스킬 변경과 소환 변경입니다. 네오 스킬이 몹을 타격 시 4개의 충전 볼트를 방출합니다. 다이어 울프를 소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처의 적을 독으로 감염시킵니다.
부정한 사령관 참을 소지할 때 레오릭을 소환할 수 있는데요. 레오릭이 타격 시 뼈 가시를 시전할 확률이 생겼습니다. 아이템 변경 사항입니다. 소울스톰퍼 unique Bone Weaver 부츠가 추가되었습니다. 아이템은 사진을 참조해주세요. 폴라큐브라는 unique small charm이 추가되었습니다. 자연의 양육이라는 unique 오크 갑옷이 추가되었습니다. 자연의 의도 지팡이의 옵션에 드루이드 기술이 추가되었습니다. 스트로가 방패의 최대 저항치가 감소되었습니다. 드루이드 전용 무기에 새로운 runeword 무기인 펜리스 팡이 추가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